반가워요 여러분. 여러분 한 2년 정도 우리 진짜 많이 입었고 또 가장 인기 있었던 패션 스타일 하면 릴랙스룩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지금은 이제 사회적 분위기가 좀 바뀌어서 그런지 릴랙스룩 스타일이 이렇게 확 바뀌었거든요. 나만 몰라? <laughs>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 확 바뀐 릴랙스룩 코디를 오늘 10가지나 준비를 했어요. 확 바뀐 릴랙스룩을 요즘 스타일. 뭐야 저게 릴랙스룩이라고? 여러분 지금 판이 확 바뀌었다니까요. 내 몸은 편안할 것 그대로 가면서 나 좀 꾸몄어, 그거거든. 오늘 제가 입을 화섬 쇼츠랑 sweat 뭐 이런 셋업 이런 제품들은 다 코드그라피 옷인데 이 반바지가 무신사 반바지 섹션에서 전체 판매 1위거든요. 뭐야 또 나만 몰랐어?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지금부터 알면 되잖아. 1 플러스 1에서 3만원대거든요. 심지어 뭐 할인받으면 3만원 초반대에 이 정도 퀄리티 바지를 입을 수 있으면 1등 할만합니다. 그냥 화섬 쇼츠라고 하면 기본에 충실한 요소들 있잖아요. 요 셔링 잡힌 정도의 퀄리티가 드러났을 때도 예뻐 보일 것. 스트링의 퀄리티 좋고, 그리고 여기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 요것도 없었다면 허전해. 이거는 지금 레귤러 핏인데 통이라든지 뭐 기장감이라든지 다 적당하거든요. 여자 한 66 사이즈 바지 정도 느낌이에요. 뒷포켓 보면 여기 아래 디테일이 있는데 요거 있으니까 시원한 느낌이 이제 배가 되는 것 같아. 상큼해. 나일론 타슬란으로 구김 없고 가벼운 원단을 썼는데 뭐 여름에 이것만 있으면 뭐 든든할 것 같아요. 좀 예쁜 느낌으로 스타트를 하고 싶다 이래서 비딩 목걸이를 블랙으로 하나 끼고 목받침이 좀 있는 크롭 니트를 입고 이렇게 화섬 쇼츠로 릴렉스한 룩을 완성해봤어요. 릴랙스룩 걱정 없다고. 라벤더 컬러의 화섬 쇼츠 입고 화이트 CGP 요 박스티 입고 제가 가지고 있는 린넨 자켓 요렇게 코디를 해봤거든요. 이게 릴랙스 룩인데 진짜 갖춰 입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난 편하고 보는 사람도 편해도 보이는데 되게 감각적으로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입었던 화섬 쇼츠는 레귤러 핏의 기장감이고 이거는 숏 기장이거든요. S 사이즈 쇼츠 입었을 때 여자 5 사이즈 정도 되는 느낌이에요. 1 플러스 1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사이즈를 하나하나 따로따로 고를 수 있어서 친구랑 사이즈가 달라도 같이 나눠 입고 그런 거 너무 좋을 것 같아. 나일론 타슬란 소재인데도 이게 컬러가 이렇게 사랑스럽게 들어가니까 스포티한 느낌은 거의 사라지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건 쿨 코튼이거든요. 처음 입었을 때 느낌은 아, 차갑다. 외관도 좀 파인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CGP 요렇게 살짝 아치형으로 자수 이쁩니다. 제가 입은 건 M 사이즈고 이 박시한 핏 입을 때의 팁이라고 할까요? 어정쩡하게 걸리잖아요, 어깨. 그러면 진짜 커 보여요. 그래서 차라리 더 크게 입어서 어깨 밑으로 옷이 그냥 그 선을 따라 흘러내리는 게 훨씬 날씬해 보인다는 거. 이 박시한 티셔츠는 뒤로 옷을 모아서 고무줄 묶어서 이렇게 쏙 집어넣는 연출을 했어요. 잔뜩 멋부린 릴렉스 룩이라고 했잖아요. 멋을 좀 내봤는데 근데 또 편하긴 편해 보이죠? 박시한 핏으로 시원한 원단으로 티셔츠를 무심한 듯 입는 거, 그게 포인트예요. 나머지는 집에 있는 거 이것저것 조합을 해보는데 일단 저는 선글라스를 끼고 목걸이도 조금 존재감 있는 걸로 하고 가방 메고 블랙 팬츠 입고 미들굽 정도 되는 슬링백 구두 이렇게 신었어요. 예쁘다. 막 애써 티셔츠 라인 잡을 필요 없고 무심하게 그냥 이렇게 찌르고 뭐 여기 찌르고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입는 게 포인트예요. 근데 그러려면 일단 티셔츠가 퀄리티가 좋아야 되겠죠. 제가 입은 건 M 사이즈인데 쿨코튼이어서 착용감은 시원하고 살짝 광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고급지거든요. 깨끗한 외관. 저는 이 CGP라는 글자가 주는 좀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쿨코튼은 코튼 원사 베이스에 냉감이 느껴지고 아마 흡습 속건에 뛰어난 기능성 소재 그거가 같이 믹스가 된 원단이에요. 그래서 일반 우리가 면 티셔츠 그거보다는 한 수 위? 내가 입었을 때 좀 시원한 느낌은 두 수 위? 뭐 그 정도? 릴렉스룩 하면 sweat 셋업이잖아요. 스웨트셔츠, sweat 팬츠, sweat 셋업. 저는 여름에 sweat 셋업 입으려니까 더운 느낌이 있어서 손이 안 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가볍고 얇고 그래서 덥다는 느낌이 안 드는 게 포인트예요. <laughs> 오트밀 컬러의 베이스에 프로피로 짙은 그린 컬러로 CGP 들어가 있거든요. 컬러감의 감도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굉장히 예쁘고 제가 지금 S 사이즈 상하 입었는데 적당히 박시하면서 여유있게 예쁩니다. 니트 벙거지 모자 많이 쓰잖아요. 깔을 맞춰서 한번 쓰고 청키한 플랫폼 샌들을 이렇게 신어줬어요. 그리고 그린 컬러로 이렇게 반지까지 끼고 룩을 예쁘게 마무리해봤습니다. 제가 sweat 셋업 입으면서 이거는 30,000원대라고 보기가 완전 힘들어요. 원단 퀄리티가 너무 좋거든요. 백 루프의 퀄리티를 보면 좋다 안 좋다 알 수 있거든요. 이 옷은 합격 중에 합격. 그리고 줄인데 더운 느낌 없이 저중량으로 잘 짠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름용으로 딱이지. 셋업으로 팬츠는 안정적으로 길고 피팅감이 그냥 딱 적당해요. 이렇게 가벼울 수 있나 할 정도로 옷이 가벼워요. 이런 스트링들 보면 알잖아요. 여러분 일정하고 조밀한 느낌. 그리고 팁에 이렇게 CGP까지 새겨줍니다. 포켓은 여기 깊게 들어가 있고 뒤에도 백 포켓이 하나 있어요.
어떻게 이런 가격이 나올까? 예쁩니다. 여러분, 이 sweat setup을 이런 식으로 활용해보면 힙쟁이 릴렉스룩도 완성할 수 있거든요. 오늘 뽑아야지. 상의는 그대로 입고 하의는 제가 가지고 있는 면바지를 이렇게 입었거든요. chino로. 이런 거 딱 하나 껴주는 순간 두 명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힙하다고 <laughs> 그랬어요. 이런 옷의 매력은 뭐냐면 헐랭이 룩으로 연출해서 그 핏에서 오는 좀 멋짐? 그런 걸 좀 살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위에도 큰데 아래도 여유감 있는 팬츠 입고 가방 컬러감 있는 거 하나 신고 메리제인 슈즈로 완성해봤어요. 포인트는 선글라스. 제가 오늘 지금 이렇게 저렇게 코디를 하다 보니까 이 화섬 쇼츠는 컬러별로 3, 4개 정도 있으면 코디가 다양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지금 카키톤의 레귤러 핏의 쇼츠를 입었는데 가지고 있는 블랙 티셔츠나 블랙 top 입고 우리 반팔 자켓 많잖아요. 그런 것만 딱 입어도 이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외관으로 보이는 퀄리티 좋다 좋다 이렇게 했는데 뒷모습에 있는 이 허리밴드 부분에 가운데 절개 올리면서 빠텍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아마 봉제에서 또 이렇게 값이 올라가는 <laughs> 요소일 텐데 너무 정성스러운 거지. 이게 어떻게 이런 가격에. 이런 데도 보면 만든 퀄리티들이 너무 우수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 빠텍으로 고정하고 이런 링의 퀄리티도 감도도 좋고 이거 진짜 6만 장 팔릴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도 보면 여러분 저렴하게 봉제하면 이렇게 오버록으로 이렇게 해서 그냥 절개 딱 하고 끝인데 이거 지금 시접 안으로 다 말아 넣어서 다 박아서 깨끗하게. 얘는 진짜 여름의 쟁여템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좀 상큼한 컬러도 있으면 좋겠고 카키나 누디한 컬러들 이런 거 있으면 무채색이랑 코디했을 때 굉장히 멋있는 코디 나오고 그래서 여름의 릴렉스 룩의 필수 중에 필수다. 빵이야 빵이야.
Moved on, turning the page. New spot, she's burning the sage. If he knocks, she'll turn him away. Said he's never begged, but he's learned.
여러분 이거는 다른 셋업인데 자수 기법이 달라요. 아까는 크로피로 프린트가 되어 있었는데 이거는 다 자수로 디자인은 똑같고 제가 위아래 M 사이즈 입었는데 이런 스웨트셔츠를 이렇게 입으니까 요것도 약간 새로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이거를 나 조금 더 힙하게 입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 고무줄만 하나 있으면 돼요.
Innocent, innocence with a veteran lens. Let him in. Inspect what the evidence is. Give respect for the effort. Let the betterment win.
이렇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사이즈감이 여유가 있을 때 이렇게 잡아서 요 느낌이 더 예쁘다는 거. 릴렉스 룩의 다양한 연출에서 있는 옷들이 활용이 중요하잖아요. 이 sweat setup이랑 하의를 매치해보고 또 이 sweat 팬츠랑 다른 상의를 매치해서 조금 다른 룩들 보여드릴게요. 아, 뭐 룩도 많이 보여주는데 활용도도 있고 복글은 구독을 안 할 수가 없구만.
스웨트셔츠를 이렇게 단독으로 입을 때 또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팁 중에 top을 입고 그냥 오버핏 셔츠를 오픈해서 이렇게 툭 걸치는 거예요. 릴렉스 룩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트렌디한 스타일이죠. 이렇게 화섬 쇼츠를 컬러 있는 걸로 이렇게 입고, 그리고 양말을 신고 이렇게 샌들 chunky한 굽으로 신고 목걸이로 조금 힘을 줘봤거든요. 한 번 입을 거를 두 번은 입겠다 싶은 그런 느낌. 활용도가 좋죠. 그리고 이게 가능한 게 이 스웨트셔츠가 헤비하지 않다는 거. 여름용이어서 그 티셔츠 입은 거랑 별반 차이가 없거든요. 그게 큰 장점이지. 이번에는 제가 화섬 쇼츠 아니고 면 쇼츠 입었어요. 면 30수 biowashing 충분히 되어 있는, 이게 면이라고 할 정도로 청량한 느낌이 나는 면이거든요. 터치감이 그 정도로 소프트하고 좀 부드러워요. 편안하게 밴드로 되어 있고 여기 링도 있고 여기 스트링 있고 뭔가 여러 가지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옷인데, 요즘은 이렇게 편한 바지 입고 위에는 조금 힘을 주는 스타일, 그런 거 요새 또 통하는 스타일이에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옷들 잘 활용해보세요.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나는 뭔가 릴렉스 룩이라면서 뭔가 막 자켓 입고 너무 멋내는 거 나 부담된다. 그럴 수 있죠, 여러분. 그럴 때는 컬러감을 좀 공략을 해보세요. 이 블랙 컬러랑 은근 잘 어울리는 이 조합이 이 퍼플입니다. 퍼플. 요거 두 개 딱 만나잖아요. 그러면 여름인데 사람이 되게 이게 어두침침이 안 보이고 되게 돋보이면서 세련된 느낌을 주는 조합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조합들, 제가 화섬 쇼츠 입고 위에는 쿨코튼 티셔츠 블랙 버전으로 입었어요. 근데 제가 아까 화이트 보여드렸잖아요. 1+2 패키지라고 그러더라고요. 뭐 살까 고민 안 해도 될 것 같아. 세트로 오니까. 그리고 저는 조금 예쁜 느낌 주려고 블랙 리본핀을 이렇게 큰 거 했는데, 이게 블랙 티셔츠 입었을 때 이런 거 딱 하잖아요. 그러면 더 사람이 화이트 입었을 때보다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긴 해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죠? 많이 힘들어간 릴렉스룩 이제 자신 있다고. <laughs> 지금 코드그라피가 미드시즌 세일 기간인데 무신사에서 Bora Claire 쿠폰 10% 활용할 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퀄리티도 너무 좋은데 1+1 패키지 많아서 이거는 그냥 사이좋게 넣어놔. 아니면 내가 결정장애일 때 이거 두 개 이렇게 고를 수 있어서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이런 릴렉스룩 입고 싶다 댓글 남겨주시면 5분 추첨해서 아치형 티셔츠 드릴 거예요. 여러분, 전 또 가보겠습니다. 안녕. <laughs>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